<laughs>
네.
통 드릴게요.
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또 핑. 비트. 우리 따가 안 켰어요. 켜야 돼요.
할게요.
안에서 한 대 맞고. 어서 오세요.
분포.
분포. 랜덤.
네.
호법유리. 음.
흥분 나와요.
네.
흰분. 분포.
분포.
분폭.
뭐야?
흰분 지워주세요.
영구 저 맞아요?
저도 맞았다.
어, 나도 맞다. 헐. 신속하고. 쫄, 쫄, 쫄 때문에 큰일 났다, 이거 쫄 때문에. 어, 안 풀렸는데?
안 풀린데.
헐.
제가 부를게요.
아, 스킬레 큰일 났다.
아, 스킬렉이신가 보다.
일단 제가, 제가 일단 얼른 먹을게요.
삼 초, 이 초,
그냥 죽는 게 바- 분포.
분포.
분폭, 영.
나이스.
신속.
아, 아, 잠깐, 잠깐, 잠깐.
절로 가세요.
아니, 티- 딜하지 마, 딜하지 마, 딜하지 마, 딜하지 마, 딜하지 마.
일단 해야 돼.
딜하지 마, 딜하지 마, 딜하지 마, 그냥. 돌아요, 돌아요. 분포.
분포.
분폭,
아, 딜하겠다. 어쩔 수 없다. 자주님 일어나셔야 돼요. 쫄라갔다, 쫄라갔다.
쫄.
쫄라왔어.
딜해야겠다.
결계.
와, 큰일 났다.
망했어, 망했어.
음,
헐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다주님 스킬렉이잖아요.
헐. 어.
음. 어쩔 수 없어.
아니, 왜 영군 끝나고도 스킬렉이 나오는구나.
저번에도 그랬는데 영구 나오고 스킬렉 걸렸는데.
아, 다조님이 스킬렉이었어.
아, 치우님 스킬렉.
어쩔 수 없지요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내 법서.
아, 스킬렉 이거 자꾸 걸리네. 지금 용신장봉 먹이는데 합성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용신장봉? 파멸? 이런 스킬 버그. 망했쥬?